친구 소개팅 해주려고 사진을 달라는데 이렇게 주는 사람과 이렇게 주는 사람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요? 자신을 잘 찍어준 사람이 없거나 찍더라도 스스로 만족할 만한 사진이 없어서이기 때문이죠. 저도 괜찮은 사진들을 건지려고 수많은 시도들을 해봤는데 자신이 만족할 만한 사진을 건지려면 어느 정도 자신을 내려놔야 한다는 걸 느꼈어요. 저는 제 주변에 사진 좀 잘 찍는다 하는 친구한테 부끄럽고 민망하지만 옷 좀 골라달라 하고 사진 좀 찍어달라고 했어요. 친구랑 쇼핑몰 가서 제가 평소에 입지 않은 옷들을 골라가면서 괜찮아 보이는 스타일로 바꾸고 새로 산 옷을 입고 사진 찍기 적당한 곳에 가서 친구한테 사진을 몇 장 찍어달라고 했어요. 포즈 취할 줄도 모르고 사진 찍히는 상황 자체가 저에게 정말 낯선 일이었고 찍히면서 지나가는 사람들 한 명 한 명 눈치 볼 때 정말 창피했는데 친구랑 편안하게 웃긴 이야기들 하면서 수십 장씩 찍다 보니 그래도 사진도 비교적 자연스럽고 프사용으로도 건지게 되더라고요. 이 경험이 저에게 큰 계기가 돼서 제 주변의 사람 자체가 정말 괜찮지만 사진이 없는 사람들을 가까운 카페나 근교에 데려가서 사진들을 찍어주게 됐어요. 여러분, 남는 건 사진이라고 하잖아요. 잠깐의 창피함만 극복하면 정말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어요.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 앞으로 두고두고 남을 인생샷 가져갈 팁들 얻어가세요.